구독은 의리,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입문자용 강의 6번째 시간 자기부담 비율 또는 자기부담금 갈게요. 우리 보험에서 우리 제 업무보고서에 보시면 용어의 정의가 나오는데 자기부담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혹시라도 써라 5점도 가능합니다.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다만 답안에 어떻게 예쁘게 서술하느냐인데 지금은요, 자기부담금 했다고 달달달 외우지 마시고 몇 바퀴 돌리다 보면 느낌이 옵니다. 여러분만의 용어가 머릿속에 떠오르실 거예요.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 먼저 보실게요. 교재에 있는 내용 그대로입니다. 자기부담금이란 손해액 중에서, 일단 손해액 중에서입니다. 보험 가입 시 서로 일정한 비율을 가입자가 부담한다. 가입자가 부담하니까 자기가 부담하는 거죠. 손해액 중에서 손해액을 전부 다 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일부 부담하고 나머지를 보험회사 서로 분담을 나눈 겁니다. 그러니까 손해액이 100원이 발생해서 그중에 10원은 가입자가 부담하는데 그게 자기 부담금, 나머지 90원은 보험회사가 보상할 지급보험금이 되겠죠. 그런 개념이에요. 약정한 금액. 즉 일정 비율, 이걸 자기 부담 비율이라고 했죠. 일정 비율 이하의 손해는 가입자 본인이 부담하니까 자기 부담금이라고 하고, 손해액이 일정 비율을 초과하면 그거는 재보험사업자가 보상한다. 간단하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자기부담 제도의 그런 법적인 입법 취지를 말하는 거예요. 보니까 소액 손해죠. 일정 기준의 손해에 대한 작은 손해입니다. 작은 손해 보험 처리까지 보상 안 하니까 아예 보험 잘 안 해준다. 이거 배제함으로써 비합리적인 운영비 지출의 억제, 뭐 블라블라 블라 어려운 말 나왔지만 쉽게 말하면 사고 나면 너도 부담한다, 조심해라, 막 사고 났다면 방치하지 말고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즉 도덕적 해이 방지죠. 도덕적 위험 축소. 우리 역선택은 보험 가입 이전의 계약자의 불공정한 그 행위를 말하고, 도덕적 해이 moral hazard는 보험 가입 이후에 계약자의 행태입니다. 즉 보험 가입했어. 뭐 근데 자기 부담금도 없어? 배째라죠. 사고가 나거나 말거나, 났어도 굳이 뭐 확대가 커지거나 말거나 아무 신경 쓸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부담금 제도를 두면, 야, 그런데 보험금 타먹기 남은 내 자기부담금이 계속 있고 또 계속 방치하고 내년에 보험 가입할 때 자기부담금이 올라가겠는데, 할증되겠는데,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자기부담 제도를 둠으로써 당연히 피보험자의 도덕적 위험을 축소시키고 또는 방관적 위험이죠. 저기였으면 손해가 커지거나 말거나 나고는 상관없지, 그거를 애초에 배제하겠다. 등 효과를 실시하는 제도죠. 이건 업무 없어 제도로 가입자의 도덕적이 계속 나오죠. 방지하기 위한 수단이다. 모든 손해보험에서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기 부담이 없는 손해보험은 없어요. 이렇게 됐고, 자기 부담도 나오죠. 이렇게 되겠고, 요 말 자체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쓰실 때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직까지 한번 나온 적은 없습니다. 자, 이어서 가시면 우리 업무 방법서에서 그러면 어떤 식으로 자기 부담금을 계약자한테 부담시키냐를 보는 겁니다. 하나하나 보시면. 먼저 작물에서는 우리 과수, 밭작물, 논작물이 있죠. 이렇게 다 작물 통 터는 겁니다. 탈탈 털었어요. 얘들의 보험금 계산 방식을 봤더니 가입금액이 있고 이 금액에 일정 비율을 보상하는 방식이에요. 그 일정 비율은 조사에서 피해율이 나왔을 거고, 다만 이 피해율 중에서 자기부담 비율을 차감한 자기부담 비율을 초과하는 피해율만큼만 가입금액에 곱해서 보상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부담 비율이 중요하겠죠. 상식적으로 자기부담 비율이 낮을수록 자기부담금은 줄어드니까 좋겠죠. 그런데 자기부담 비율을 낮춰주는 방식을 보험회사가 아무 이유 없이 아무나 다 낮춰줄까요? 아니죠. 자기부담 비율이 낮으면 계약자가 유리해지니까 계약자가 통계를 봤을 때 이분은 사고도 잘 안 나니까 자기부담 비율을 낮춰줘야지. 당연한 거죠. 여러분 자동차 보험하고 똑같습니다. 그런 거죠. 그래서 자기부담금은 이 방식에서는 가입금액에다가 자기부담 비율을 그대로 곱해주면 자기부담금이 되는 방식이죠. 이렇게. 다만 작물에서는 이렇게 가고 시설에는 직접 그냥 계산해 버립니다. 여기 자기부담금 작물에서는 가입금액에 자기부담 비율을 곱해주는 방식, 자기부담 비율의 상황에 따라 다르다고 그러죠. 계약자 따라서. 여기는 시설 손해에 대해서는 보험금이 손해액에서 자기부담금을 차감한 금액을 보험가입금액을 한도로 보상하는 방식이고, 자기부담금은 다이렉트로 계산하는 방식인데 그냥 손해액의 10%를 자기부담금으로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냥 놔두다 보니까 손해액이 커지면 자기부담금도 꼭 똑같이 10% 비례해서 올라갑니다. 그러면 누가 난리가 날까요? <laughs> 계약자가 난리가 나겠죠. 10억짜리 축사가 전손이 돼서 보상을 받으려고 했는데 자기부담금을 10%, 참 1억을 부담하래요.
여러분이 축사를, 소를 키우고 계십니다. 축사가 불에 다 홀랑 다 타버렸어요. 또 지진으로 폭삭 주저앉았어요. 전손입니다. 건질 게 하나도 없어요. 보험금은 탈락하면 여러분 보고 1억을 보상, 자부담하래요. 가만히 있으시겠어요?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자기 부담금은 이제 축사는 그렇고 여기 예를 든 겁니다. 여기 시설이니까. 자기 부담금은 아무리 많아도 100만 원 한도로 이상, 100만 원 이상은 부담시키지 않겠다. 합리적인 얘기죠. 100만 원 초과해서 자기 부담, 100만 원도 크다고 생각하십니다. 계약자들은, 농민들은 100만 원까지만 부담해 주시겠어요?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일단 사고가 났는데 어르신, 우리 뭐 평가사님도 투입하고 여러 기초비용이 발생하는데 최소 자기부담금은 30만 원을 부담해 주셔야 되겠고, 해가림 시설은 조금 더 낮은 10만 원. 그래서 시설의 자기부담금 방식은요, 그 손해액의 10%이기는 한데 최대 100만 원, 최소 30만 원 또는 10만 원 한도 설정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이야기 좋으시죠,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으로 이번에 아까 말했던 자기부담 비율이, 기본 자기부담 비율은 10, 15, 20, 30, 40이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자기부담 비율이 낮을수록 계약자는 당연히 좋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10%, 15%는 조건이 붙습니다. 당연하죠. 자기부담 비율이 낮을수록 좋은데 아무한테나 보험회사가 저렇게 낮은 자기부담 비율을 부여할 리가 없잖아요. 좀 이따 바로 보시라고 여기 안 한 거. 다만 고추하고 무락걸리는 요 방식이 아니라 둘 중에 하나 3%, 5%인데 역시 얘는 3%에도 제약 조건이 붙어요. 성실한 계약자에만 주겠다는 뜻이죠. 역시 성실한 계약자, 성실한 계약자. 나머지는 제약 조건이 없습니다. 되겠고, 자, 10%형에 대해서는 여기 10, 15죠. 그러면 10%면 제일 낮은 최저 자기 부담 비율이잖아요. 그러니까 조건도 제일 까다롭겠죠. 봤더니 보험회사가 통계를 내본 겁니다. 최근 3년 연속, 최소한 3년 이상이죠. 보험에 가입한 과수원, 과수에서는 과수원이라고 표현하고 밭작물에서는 과수원이 아니니까 계약자라고 표현이 바뀝니다. 농작물도 마찬가지 계약자로 바뀌겠죠. 그래서 로서 3년간 수령한 보험금이 3년간 낸 순보험료의 100% 이하, 즉 보험금 대비 보험료를 우리가 손해율, 보험료 대비 보험금을 손해율이라고 해요. 당연하죠. 보험회사 입장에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손해율은 보험회사 입장에서 하는 말이잖아요. 보험회사 입장에서 손해율. 보험회사 지급한 돈이죠. 지급한 돈이 받은 돈에, 계약자부터 받은 돈의 100% 이하라면 성실한 계약자로 보는 거죠. 그래서 최저 자기부담비를 적용하겠다. 그리고 15%는 요 기초 통계 기간을 조금 더 완화시켜서 3년보다는 1년 줄여서 2년으로 바꾸는 거. 2년간 손해율이 100% 이하인 경우에는 15%를 적용을 시켜야 되겠다. 요건 제 핵심 문제집에 많이 실어놨어요. 풀어보시면 쉬워요. 이렇게. 다음에 고추 브로콜리는 3% 5%고 3%만 제약 조건이라고 했죠. 요 3% 가입 조건은 나머지 작물에서 15%과 조건이 똑같습니다. 3년 조건 없고 최근 2년 연속 보험에 가입한 계약자로서 최근 2년간 손해율이 100% 이하인 경우에 3%를 적용한다. 5%는 제약 조건 없다. 됐고요. 쭉 가셔서 이번엔 다음 거. 자, 그러면 우리는 아까 10%, 15% 없는 품목을 좀 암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요 자체로도 출제 포인트가 되거든요. 보실게요. 그러면 이거 아닌 나머지는 다 10, 15, 20, 30, 40 기본 자기부담 비율이라는 뜻입니다. 보실게요. 먼저 10%, 15%가 없는 품목은 과수 종합위험 수확감소 보장에서는 유자, 호두, 살구 일부러 full name 안 썼습니다. 지금부터는 저렇게 첫머리 까기로 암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시험장에서 제가 강의 중에 수도 없이 떠들어 드리는 저 첫머리 까기가 시험장에서는 어마무시한 힘을 발휘할 겁니다. 그래서 한 번 했던 내용들은 제가 두 번째, 세 번째는 바로 첫머리 까기로 바로 갈 거예요. 이렇게. 유자, 호두, 살구, 이름하여 유호살, 유호살. 논작물은 간귀리. 원래는 보리가 있었는데 보리가 새로 들어왔고 보리가 10%, 15%가 생긴 겁니다. 간귀리, 간척농지의 벼하고 귀리가 10%, 15%가 없다. 여기를 주의하셔야 되는데 원래 밭작물 종합위험 생산비 보장 고, 브로, 무, 배, 단당, 파, 매시, 양상추까지 고추 브로콜리는 자기부담비율이 이런 방식이 아니라 3%, 5%니까 됐고 원래는 무, 배, 단당, 파, 매시 7개 품목이 원래는 10%, 15%가 원래부터 다 없었어요. 그런데 2024년 개정 약관이 들어오면서 10%, 15% 추가로 들어온 품목이 있습니다. 걔들이 얘예요. 그럼 이걸 해독하실 때는 대파, 단호박, 고냉지무, 고냉지배추, 시금치 외 모든 품목이 10%, 15%가 없습니다. 그러면 대단 고무배시, 대단 고무배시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대단 고무배시, 대파, 단호박, 고냉지무, 고냉지배추, 시금치는 얘들만 10%, 15%가 있다입니다. 이게 2024년 개정 약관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얘 외의 모든 품목이 10%, 15%가 없다라고 하시고 대단 고무배시 애들은 10%, 15%가 있다. 새로 생겼다로 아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농업수익 감소 보장 전 품목은 7개죠. 포도, 양, 양, 고, 마, 가을, 콩. 포도, 양파, 양배추, 고구마, 마늘, 가을, 감자, 콩. 얘들은 원래는 10%, 15%다 있는 애들이에요. 걔들이 갑자기 수익 감소 보장으로 들어오면서 10%, 15%가 없는 품목이 돼버린 겁니다. 전부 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됐고, 이번에는 특이한 게 아마 나중에 고쳐질지 모르겠는데 약관에는 약관인 대로 자기부담 비율이 얘만 특이하게 10%만 없는 품목이 있어요. 얘만 특이해요. 딱 하나, 양배추 하나 남았습니다. 양배추는 15%는 있어요. 10%만 없습니다. 10%는 해주기 싫은가 봐요. 최저 비율은 이렇게 자, 됐고, 자, 이번엔 시설손해보장 볼게요. 우리 작물에서는 가입금액 곱하기 자기부담 비율 방식이었는데 시설손해는 직접 손해액 10%를 때린다고 했고 최대 한도와 최소 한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봤더니 우리 포도, 대추, 참다래를 재배하는 비가림 시설의 경우, 그리고 농업용 시설물과 버섯 재배사, 부대 시설의 경우에는 있죠? 목적물 손해 있죠? 목적물 손해액을 X라고 조그맣게 나왔네. 목적물 손해액을 제가 가정한 겁니다. 기호하신 거예요. 목적물 손해액을 X라고 했을 때 자기 부담금은 이 목적물 손해액의 10%, 즉 0.1x라고 제가 가정을 한 겁니다. 목적물 손해액의 10%는 업무 방법서 얘기고 이건 제가 그냥 기호화 시킨 겁니다. 이렇게 부담을 합니다. 그리고 최소 30만 원, 최대 100만 원의 한도에 있다. 그리고 이 사고가 껍데기, 비닐하우스의 껍데기 비닐 부분이죠. 피복재가 단독 사고 시에는 확 줄어들죠, 한도가. 그래서 최대 30만 원, 최소 10만 원으로 한다. 됐죠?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자연재해 조수에는 주계약으로 보장을 하고 화재는 특약으로 보장을 합니다. 특이하게 여기가 중요합니다. 화재 시에는 특약으로서 자기부담금을 부담하지 않습니다. 상식적으로 불에 홀랑 다 타서 열받아 죽겠는데 자기부담금을 부담하라고 기분이 나쁘죠. 그런데 다행히 비가림설과 농업면세점 얘들은 화재 시에는 자기부담금을 부담시키지 않겠답니다. 보험회사가 일종의 혜택을 베풀어 준 거죠. 그런데 기분이 좋았다가 다시 나빠지는 게 한 군데가 있습니다. 여기 해가림설입니다. 나머지 내용은 비슷해요. 목적물 손해액의 10%를 자기 부담금으로 하는데 아무리 많아도 100만 원, 아무리 적어도 10만 원은 부담하셔야 되겠다. 그런데 말씀드렸죠. 해가림설은 화재가 주계약이라고 했고 이 경우에 화재 시에도 자기부담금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유명한 저의 암기 팁이 나옵니다. 이런 해적 같은 놈들. 무슨 뜻이냐? 두 가지만 남겨놓을게요. 자, 해적 여기 해적. 해적 같은 놈들이 인정사정 안 봐주는 놈들이잖아요. 그런 해적 같은 놈들 하잖아요. 그래서 해가림설은 불이 났어도 자기부담금을 뜯어가는 나쁜 놈들이다. 그래서 해가림설은 화재시에도 자기부담금을 적용한다 해서 해적 같은 놈들 불났는데도 자기부담비를 적용하는구나. 이렇게 암기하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이거 굉장히 헷갈리는 내용인데 해적 같은 놈들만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자, 이번에는 중요한 겁니다. 제가 아까 손해보험에서는 모두 다 자기부담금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기본 원리잖아요. 도덕적 위험 해이 방지. 그런데 여지껏 시설하고 작물하고 다 자기부담금이 있었어요. 10%, 15%, 20, 30, 40 또는 3%, 5%, 뭐 손해액의 10% 다 오다가 갑자기 시설작물, 버섯작물에서는요, 자기부담금이란 말이 안 나와요. 아니, 손해보험에서는 자기부담금이 다 있다며 원칙이 자기부담금이란 용어 대신에 말이 바뀝니다. 어떻게? 자기부담금이란 대신에 소손해면책이란 말로 바뀝니다. 즉, 소손해는 말 그대로 작은 손해, 소액손해를 말합니다. 우리 자기부담 용어의 정의에서 기억나시나요? 여기 소액손해의 보험 처리를 배제함으로써 이 취지입니다. 이 취지를 그대로 들고 와서 말만 자기부담금, 자기부담 비율이 아닐 뿐이지 실질적으로 자기부담금의 역할을 하는 것이 소손해 면책이라고 이 용어를 쓰는 작물이 바로 시설에서 재배하는 시설작물, 버섯 재배사에서 재배하는 버섯 작물을 말합니다.
그리고 얘는 요 자체로 5점짜리 서술형이 되겠고, 내용은 저 소손해 10만원 기준이죠. 한 사고당 생산비 보장 보험금입니다. 정확한 표현은 업무보호성 이런 입문자용 강의니까 제가 용어를 조금 더 그냥 거시적으로 순화시켜서 했을 뿐이에요. 디테일하게는 정확하게는 얘가 한 사고당 생산비 보장 보험금이 10만 원을 초과하면 그 손해액 전액을 보상한다. 10만 원을 초과하는 부분만 보상이 아니라 10만 원 초과하면 그 전액을 보상한다. 그 뜻이고요. 이때는 그야말로 자기부담금이 없는 거죠. 그런데 10만 원이 안 된다면 10만 원 이하의 손해액은 한 푼도 보상하지 않고 손해액 전액을 미보상 면책하겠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자기부담금이라 할 수 없으므로 말이 살짝 바뀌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자기부담금의 입법 취지에 맞게 소액 손해를 면책하겠다는 그 취지로 만든 겁니다. 좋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드렸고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맞죠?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